엄마 젖이 아니라도 먹어야 돼, 콩이. 아우, 잘 먹는다, 우리 콩이. 아우, 조금만 더 먹자. 엄마 젖이 아니야. 콩이 조금만 더 먹어. 콩아, 엄마 젖이 아니라도 먹어야 돼. 안 그러면은 콩이 큰일 나. 어이구, 우리 콩이 착하다. <laughs> 오야, 엄마 젖이 아니야. 엄마 젖을 먹던 아기라. 엄마 젖 찾는 거 보세요. 엄마 젖이 아니야. 콩아, 그래도 먹어야 돼. 자, 아이고, 밀어내는 것 봐. 콩아, 이거 안 먹으면, 이건 지금 초유인데요. 콩아, 이거 안 먹으면 큰일 나, 우리 콩이. 자, 콩이 좀 먹자. 그렇지. 그렇지. 조금만 먹자. 아이고, 그래, 조금이라도 먹어. <laughs> 고집 있네, 우리 콩이. 우리 콩이 고집 있어요. <laughs> 콩이 조금씩 먹이도록 노력해 보고요. 자, 이제 배변유도 하자. 응가도 못했지? 엄마가 안 빨아줘서. 우리 콩이 아주 씩씩하게 잘 있어요. 콩이 이제 응가할 거예요.
콩이 먹자. <laughs> 콩아, 콩아, 콩아 먹어야 돼. <laughs> 어휴, 그래도 젖병 빨았어. 우리 콩이 역사적인 날이야. 그래. 이제 젖병을 한번 빨았어요. 우리 콩이 한번 더 먹어보자. 조금만 먹자, 콩아. 콩아 조금만 빨아봐. 좀 더. 밀어내지 말고 조금만 더 빨아. 자, 어때? <laughs> 아유, 그래도 우리 콩이 한번 빨았다. 쪽쪽 빨았어. 잘했어. 트림이 하자, 우리 콩이. 어이구, 콩이 트림이 하자. 이제 콩이 두 눈 다 떴어요. 콩이 얼굴 한번 보여드릴까? 콩이 여기서 쭉쭉이 해봐. 어이야, 우리 콩이. 콩이 얼굴 보여드릴까요? 콩이 트림이. 콩이 트림이. 콩이 트림이. 콩이 딸꾹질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뭔가 빨아. 엄마 젖이 아니야, 근데. 콩이 속상했어. 엄마 젖이 아닌 것이에요. 낮에도 제가 먹고 왔는데요. 근데 없어. 엄마 젖이 없어. 콩이 딸꾹질하는 것 같아. 콩아, 콩이 쭈쭈 조금만 더 먹어보자. 아이고, 우리 콩이 딸꾹질하는 것 같아. 콩이 엄마한테 와봐요. 조금만 먹자, 콩아. 아이고, 우리 콩이. 아. <laughs> 먹기 싫어. 조금만 먹자. 아, 그렇지. 응. <laughs> 씹고 있어, 꼭지를. 빨아봐. 빨아봐. 빨아야 나오지. <laughs> 씹으면 안 나와. 콩이 얼굴 따라 엄마 간다. <laughs> 싫어. <laughs> 오늘 그만 먹자 그래. 딸꾹질 멈췄다. 이제 콩이 입 닫고. 눈 떴어요.
박수홍 나오네?
눈 떴어요.
박수홍 얘기 나오네.
콩이 잘자. 나가보자. 콩이가 처음으로 쭈쭈를 빨았어요. 우리 콩이 아이고 잘했어. 나가보자. <laughs> 뒷모습이 너무 콩 같죠? <laughs> 예뻐. 잘 자, 한숨 자고.